자, 2탄으로 왔는데요. 갑자기 끊겨가지고 2탄이 됐어요. 일단 막 안에 막 이런 식으로 막 어휴 많다 많아 막 이렇게 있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팽이가 어딨더라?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팽이 그 뭐 있거든요. 하고 막 이렇게 가면은 박스들 있고 뭐 얘 끝입니다. 뭐 리뷰할 것도 없는데 <laughs> 뭐 실수로 잘못 눌러서 리뷰가 돼버렸고 뭐 마지막으로 거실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. 여러분 해피 크리스마스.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해피 크리스마스.